실수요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은 되게 만족스러운 생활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제가 앞으로 가격이 오르겠다 이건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저평가된 곳으로 한번 소개해볼 만 하겠다라는 컨텐츠 제작 목적으로 여러분들을 소개해봤으니까 혹시 관심 있거나 하신 분들은 유념 있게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발로뛰는 부동산의 최영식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아파트 답사를 다녀왔는데요.
네네.
영종도 운서동 아파트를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곳을 소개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사실 이 운서동 아파트는 저희가 원래 관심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저희 발로뛰는 부동산은 그동안 상가, 오피스와 같은 수익형 부동산 위주의 이제 일만 했었는데, 사실 운서동 아파트 지역을 한번 오늘 소개 한번 해봐야겠다고 맘먹었던 거는, 저희가 운서동이나 영종도 이 상가들을 좀 이렇게 그때 소개하기도 하고 또 현장 촬영을 하면서 아파트도 한번 알아봐야겠다 했다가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 저렴하기도 하고, 또 요즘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렇게 지금 아파트를 구하려고 하는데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고, 또 최근에 정부의 정책 때문에 전세값도 많이 오르는 분들이 많았잖아요. 이분들에게 서울 서부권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란다면 정말 소액으로, 작은 금액으로 1, 2억대 가지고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할 수 있는 곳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울 마곡지구라든가 상암동 DMCT, 그 다음에 여의도, 그리고 서울 종로나 서울역, 그 다음에 시청 이쪽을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1시간 이내에 출퇴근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운서동 아파트를 소개하는데요. 운서동 아파트를 소개한 이유는 사실 다른 거 없습니다. 지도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여기 공항철도가 가장 큽니다. 이 공항철도 운서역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 운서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공항철도 같은 경우는 한 정거장당 구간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김포공항까지도 한 4개 정거장 정도면은 바로 김포공항으로 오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서 9호선, 5호선 환승을 하게 되면은 어느 지역으로 가더라도 1시간 이내에 출퇴근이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호재 때문에 1시간 이내에 1, 2억대로 투자 가능하다. 아마 이게 여러분들의 가장 핵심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네, 영종도 아파트 초반만 들어도 메리트가 상당히 있어 보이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영종도 하면 공항 근처다 보니까 소음 걱정을 가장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실제는 어떤지 궁금한데요.
네네네. 네네.
저도 사실 가기 전에는 공항 소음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싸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인근이 또 환경이 좀 별로 그다지 좋지 않을까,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저희가 현장 촬영을 했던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쾌적합니다. 그리고 그 단지에서 저도 공항 소음이 많지 않을까 좀 한 30분 정도 이렇게 지켜봤는데요. 단 한 대의 비행기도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도를 보면 좀 이해가 됐었어요. 제가 지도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영종도 국제공항 항로와 이 아파트 단지와 관계가 완전히 떨어져 있고 항로에 벗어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김포공항 인접해 있는 주거단지들, 신월동이라든가 그 다음에 인근에 김포 지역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은 약간의 소음들은 어쩔 수 없이 벗어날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영종도 아파트들은 자세히 가보시면은 너무 조용하다는 걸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항공기 소음 부분은 오히려 더 자유로운 곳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운서동 아파트는 어떤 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면 좋을지 최근에 고객분 투자 사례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사실 저희가 운서동하고 그다음에 영종도 촬영한 지 얼마 안 됐죠. 근데 그 사이에 사실 저희 기존 고객분 주택이 있는 분인데 이제 은퇴하신 분 한 분을 매입을 해드렸어요. 김포에 있는 분이신데요. 아파트 5억대 아파트를 매각을 하고 이제 은퇴 생활을 앞두고 있어서 사실 처음에 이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때 가장 먼저 얘기한 게 똑같이 공항소음 얘기하시면서 거기가 되겠냐 뭐 이런 얘기 하셔가지고, 근데 은퇴 자금을 만들어야 되고 하는 분이어서 집을 이제 5억에 매도를 하고 이 운서동에 있는 아파트 2억대 중반의 아파트를 매입을 한 다음에 그 남은 금액으로 지금 현재 수익형 부동산 투자해서 지금 이제 월세를 다음 달부터 받기 시작할 텐데요. 5억에 집을 매각을 하고 2억 중반대 아파트를 사고 그 다음에 2억대 정도의 마곡 오피스를 사고 1억 정도 현금을 보유하는 플랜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럼 월세도 80만 원 이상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내 아파트도 훨씬 더 쾌적한 지역에 살게 되고, 또 은퇴 생활하기 되게 좋아요. 서울에 친구들을 만나다가 할 때도 공항철도를 이용을 하면은 얼마든지 생활권이 겹치지 않기, 그 기존의 생활권과 크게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생활도 가능했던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운서동 공항 신도시가 생긴 지 20년 정도 되어가다 보니 주변 인프라가 잘 잡혀 있는 것을 보았는데요.
네네. 네네.
교육 환경과 상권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네, 지금 저희가 지난번에 영종도 상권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했었었죠. 그리고 그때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은 그 안에서 모든 생활이 가능합니다. 각종 병원들, 그 다음에 학원과 학교, 특히 학교 같은 경우는 학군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저희 지도로 보셔도 아시겠지만 운서역 일대로 일단은 여기 과학고등학교, 그다음에 국제고등학교, 학교들이 단지 인근에 다 잘 모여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신도시의 특징답게 굉장히 쾌적하게 학교들이 형성이 돼 있고 주변에 공원과 잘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 신도시 계획을 잘 세운 곳이다 보니까 유해시설 같은 것도 없다 보니까 오히려 학군이 좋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그 다음에 또 운서역 주변으로 마트부터 각종 은행들 모든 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다 보니까 이 지역 내 생활이 굉장히 쾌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잘 활용하시면은 신도시의 인프라를 잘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종도는 워낙 호재들이 많은 곳도 유명한데 어떤 호재들이 있고 그것들이 운서동 아파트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도 궁금한데요.
네네. 일단 이 영종도는 지역의 호재도 중요하지만요, 저는 가장 큰 게 가격 메리트였습니다. 제가 몇 개의 단지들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일단 지도상에 보면은 운서역에서 보통 아파트들이 운서지구는 이제 2002년 3년식에 지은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공항신도시는. 근데 역에서 도보로 한 10분 거리 아파트들이 다 위치해 있습니다. 우선 제가 예를 들은 세 가지 단지를 한번 비교해 봐 드릴게요. 일단 여기 풍림아이원 6-1단지라는 곳은 운서역에서 도보로 딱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20평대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아파트들은 특징이 그 주변에 학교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 또 이 운서동 아파트는 특이한 게 5층 이하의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가 이제 공항 처음에 공항이 가까이 있다 보니까 항공 이제 고도 제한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3층, 5층 이런 아파트들이 되게 쾌적하게 잘 갖춰져 있어요. 근데 이 아파트가 지금 20평대 매매가가 2억 2천에서 2억 5천 정도, 층이 좋은 곳은 2억 5천까지 가는데요. 전세 가격이 보통 한 2억에서 2억 3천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실수요하고 맞닿아 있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이 아파트가 2016년에 2억 5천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2016년에 사신 분들은 아직도 지금 원금 회복이 안 돼 있는 상황인 거죠. 물론 이게 영종도라는 여러 가지 하늘도시에 너무 많은 공급량이 공급됐고 하다 보니까 가격 탄력을 못 받은 건데, 최근에 계양신도시, 검단 이 주변으로 공항철도 따라서 아파트들 가격을 보면은 최근 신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7, 8억씩을 다 넘어갑니다. 청라지구 같은 경우도 한 10년 가까이 된 아파트들도 7, 8억대가 넘어가는데, 사실 지하철 접근성은 이 운서동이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감안해보면은 아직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가 보여지고요. 두 번째 역세권의 좋은 단지로 보면 이 금호베스트빌 단지 같은 경우도 30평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약 한 3억 중반대 정도의 매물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여기도 전세가 2억 7, 8천이다 보니까 거의 뭐 실수요에 가장 근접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특이했던 거는 여기 창보 밀레시티라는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3층 이하 아파트인데 꼭대기층 같은 경우는 복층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테라스를 잘 활용을 하면 정말 우리가 타운하우스 같은 느낌의 주택인데 가격이 무려 2억 1천만 원, 2천만 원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제가 봤을 때는 실수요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은 되게 만족스러운 생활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제가 앞으로 가격이 오르겠다 이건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저평가된 곳을 한번 소개해볼 만 하겠다라는 컨텐츠 제작 목적으로 여러분들을 소개해봤으니까 혹시 관심 있거나 하신 분들은 유념 있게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방금 설명해 주신 것처럼 운서동 아파트 가격적인 메리트가 정말 있는데요.
네네네.
영종도 호재에 대한 부분이 조금 미흡한 것 같은데 그 앞에 개발 호재들이라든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아, 예. 저도 이제 아파트 <laughs> 얘기만 하다 보니까 지역 개발 호재에 대해서 잠깐 빼먹었네요. 사실 영종도는 각 개발 호재들이 최소 수조 원 단위의 개발 호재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일단 복합 관광 리조트로서 섬 자체의 컨셉에 맞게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영종도 그 영종대교 그 입구 쪽에 있는 한상 드림아일랜드라는 복합 리조트 그리고 체육시설이 같이 있는 대규모 골프장과 복합 리조트가 들어서는 또 요트시설까지 들어서는 한상 드림아일랜드라는 개발 호재도 있고, 그 다음에 특별계획구역에는 각종 업무시설 그리고 각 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는 그 토지들도 또 따로 배치가 돼 있는데 아직은 확정된 건 없습니다. 뭐 항간의 얘기로는 지역 부동산들의 얘기로는 뭐 모더나의 백신 공장이 뭐 설립이 된다든가 뭐 이런 호재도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확정된 건 없고요. 그 다음에 현재 뭐 파라다이스 시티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 그 카지노 시설과 복합 레저 시설이 들어와 있는 곳이죠. 이거보다 더 큰 인스파이어라든가 미단시티 같은 각종 개발 호재들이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게 다 완성이 되면 영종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세계적으로 바로 이제 관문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 될 텐데요. 뭐 사실 아직까지 아파트 호재에 전혀 가격에 반영된 건 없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물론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된다면 큰 호재가 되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가시화된 게 그렇게 많지 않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런 것들도 더 양념적으로 다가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개발 호재가 많은 영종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네.
네, 다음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